안녕하십니까. 저는 땀문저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읽을 것은 작가님 정호승이 쓰셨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시입니다. 먼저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 정호승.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그루 나무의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햇빛도 그늘이 있어야 맞고 눈이 부시다. 나무 그늘에 앉아 나뭇잎 사이로 반짝이는 햇살을 바라보면 세상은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나는 눈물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눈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방울 눈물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기쁨도 눈물이 없으면 기쁨이 아니다. 사랑도 눈물 없는 사랑이 어디 있는가? 나무 그늘에 앉아 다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의 모습은 그 얼마나 고요한 아름다움인가? 이 시에 포함된 눈물과 그늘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긍정적으로는 공감심, 배려심을 뜻하고 부정적으로는 아픔, 좌절, 후회를 뜻합니다. 제가 이 시를 읽은 후에 인생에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할지, 그리고 사람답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제가 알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감정들을 깊이 느끼게 돼야 다른 사람들의 감정들도 느끼게 되고 공감하고 공유하면서 살아야 삶이 더 의미 있고 아름다울 것이다. 한국어로 배우면서 이렇게 읽게 된 이 시는 간단하면서 많은 지식이나 의미들을 가지게 되어서 저에게는 아주 소중한 시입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있으면 한 번이라도 이 시를 찾아서 읽기 바랍니다. 그럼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